출산 전 마지막 진료를 받으러 병원에 왔어요. 매번 예진을 했는데 이것도 이제 마지막이네요. 23주에 여기서 정밀 초음파를 봤어요. 다시 보니 새록새록 기억이 떠올라요. 진료를 받으러 가는데 출산이 임박했다는 게 아직도 안 믿겨지네요. 꿀렁아, 이제 곧 만나자.
오늘 마지막 초음파 크기 좀 보고요. 3kg 좀 넘겠죠? 자, 들어가 보세요.
네.
저번에 한 3.12kg, 오늘이 한 3.34kg 정도 나왔네요. 네.
원장님께 제왕절개술에 대한 설명을 듣고 수술 동의서를 작성했어요. 출산 전 제모를 하러 왁싱샵에 왔어요. 왁싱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sugaring을 선택했어요. 간단한 인적사항을 작성하고 방으로 들어갔어요. 긴장감을 줄이기 위해서 인형을 꼭 끌어안고 있었어요. 저는 제모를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주 두렵진 않았지만 임신을 하면 민감해진다고 해서 살짝 걱정을 하긴 했어요. 근데 생각보다 아프진 않았어요.
그런 거 준비는 다 하셨어요? 출산 가방 이런 거?
아, 네. 다 싸놓고 지금 대기 중이에요.
응. 대기 중이에요?
<laughs> 네.
되게 많아진다는데 처음에 출산 가방 그 준비할 때 이것도 필요할 것 같고 저것도 필요할 것 같고 이래가지고.
아, 맞아요. 네.
왁싱을 마치고 나왔는데 길거리에 낙엽이 예쁘게 떨어져 있었어요. 그냥 가기 아쉬워서 남편이랑 디저트 먹으러 왔어요. 드디어 출산 전날이에요. 내일이면 진짜 새 가족이 되네요. 아기가 생기면 하기 힘든 일들을 오늘 몰아서 해보려고 해요. 남편은 출근해서 저 혼자 여기저기 버킷리스트를 부수고 다녔어요. 일단 보고 싶었던 영화를 봤어요. 출산하면 찬 음료를 잘 못 마신다고 해서 멋진 경치를 보면서 프라푸치노를 마셨어요. 퇴근하고 온 남편과 최후의 만찬으로 한우를 먹으러 왔어요. 아기를 낳으면 외식으로 고기를 구워 먹기가 참 힘들다고 해서 선택했어요. 둘만의 시간을 충분히 보낸 것 같았는데 앞으로는 오붓한 시간을 보내기 어렵다는 생각에 약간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도 아기가 태어나는 건 참 기쁘고 설레는 일이에요.
게으름쟁이 남편이 이제야 자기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. 남편의 개인 물건과 제 가방에 미처 넣지 못했던 물건들을 챙겼어요. 설레서 잠을 잘 잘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모두 출산 전날에는 무엇을 하셨나요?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영상 마무리하고 저는 출산 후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